칠 화의 예상 줄거리는 긴장감 넘치는 상황 속에서 준호의 지혜와 팀워크가 빛을 발하는 과정을 중심으로 전개된다. 송재식 회장의 대출 문제로 인해 산인그룹이 위기에 처하고 준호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그린다. 준호, 이건 심각해. 송 회장의 대출이 여러모로 이상한 점투성이야. 팀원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준호는 단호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우선 사실 확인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대응할 수 있습니다. 준호는 엠앤드어 팀원들을 모아 회의를 소집했다. 송 회장이 리조트를 샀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 돈의 출처가 의심스럽습니다. 우선 조사부터 시작합시다. 팀원들은 서로의 눈치를 보며 긴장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준호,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주가가 폭락할 수도 있어요. 한 팀원이 말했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해야 해요. 팀원들은 리조트의 실소유주에 대한 정보를 조사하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송지호라는 이름이 자주 언급되었다. 준호, 송지호가 회장 혼외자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팀원 중 한 명이 말을 이었다. 준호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렇다면 송 회장이 이 리조트를 팔지 못하게 되면 더 큰 문제가 생기겠군요. 결국 준호는 송 회장과 대면하기로 결심했다. 회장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준호는 송재식 회장 앞에 나섰다. 리조트에 관한 문제입니다. 대출의 출처와 관련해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송 회장은 불쾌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그게 무슨 상관이냐? 나는 내 방식대로 사업을 한다. 준호는 당황하지 않고 회장님, 만약 이 문제가 세상에 알려지면 산인그룹의 위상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송 회장은 잠시 침묵하며 준호의 말을 곱씹었다. 내가 그렇게까지 말할 줄은 몰랐군. 준호는 그 순간 송 회장의 눈빛에서 긴장감을 느꼈다. 회의가 끝난 후 팀원들은 준호의 결정을 지지하며 그의 리더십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우리는 송 회장을 믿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도 준비해야 해요. 준호는 팀원들에게 각자의 역할을 분담하며 말했다. 우리는 송 회장의 과거와 대출의 실체를 파악해야 합니다. 이후 엠앤드어 팀은 송지호에 대한 정보를 추적하기 시작했다. 송지호의 과거를 파헤쳐야 합니다. 그의 신원과 재산 출처를 확인해보죠. 팀원들은 각기 다른 방향으로 조사에 나섰고 준호는 그 사이에 송 회장의 리조트를 직접 방문하기로 했다. 리조트를 둘러보며 준호는 주변 상황을 면밀히 살폈다. 여기서 뭔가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러던 중 그는 리조트의 직원과 대화하며 송지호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정보를 얻었다. 그녀는 회장님과 가까운 사이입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는 복잡한 관계가 있습니다. 준호는 이 정보를 바탕으로 송 회장에게 다시 연락을 했다.
회장님, 송지호와의 관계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산인그룹의 주가는 더욱 하락할 것입니다. 송 회장은 준호의 말을 듣고 고민에 빠졌다. 그런데도 이 리조트를 팔고 싶지 않아. 내 가족의 역사와도 관련이 있으니까. 준호는 그의 마음을 이해하며 말했다. 회장님, 가족의 역사도 중요하지만 현재의 위기를 먼저 해결해야 합니다. 이후 준호는 팀원들과 함께 송지호와의 접촉을 시도했다. 우리가 송 회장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준호는 팀원들에게 결단을 내렸다. 우리는 송지호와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야 해요. 드디어 송지호와의 만남이 성사되었다. 준호 씨, 왜 저를 만나고 싶어 하시죠? 송지호가 냉담한 표정으로 물었다. 준호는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산인그룹의 미래가 걸린 문제입니다. 회장님과의 관계를 명확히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송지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나와의 대화는 비밀로 해야 합니다. 준호는 그녀의 조건을 받아들이며 대화를 시작했다. 송 회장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싶지만 그가 나를 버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가 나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송지호는 자신의 입장을 설명했다. 준호는 그녀의 말에 귀 기울이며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송 회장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않고 해결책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제안했다. 준호와 송지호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며 문제 해결을 위한 협력을 다짐했다. 우리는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힘을 모읍시다. 준호가 말했다. 이런 가운데 팀원들은 송재식 회장의 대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가적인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다. 회장님이 대출을 받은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내야 합니다. 그 배경이 중요합니다. 팀원 중 한 명이 말했다. 준호는 송지호와의 대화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송 회장에게 다시 접근할 계획을 세웠다. 회장님, 송지호와의 대화에서 중요한 단서를 찾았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송지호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준호는 송 회장에게 말했다. 결국 준호는 송 회장과 송지호, 그리고 엠앤드오 팀원들이 함께 모여 이 문제를 해결하는 회의를 소집하게 된다. 모두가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해야 합니다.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합시다. 준호는 강한 의지를 다지며 회의를 시작했다. 칠 화의 엔딩은 준호가 송 회장과 송지호, 엠앤드오 팀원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는 모습으로 마무리된다. 우리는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라는 준호의 결단력이 강조되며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증대시킨다.